청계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갑오개혁. 아관파천 이후에 을사조약을 맺어가지고 못한 이야기가 있어서 1분만. 아, 근데 1분은 더 걸리겠다. 아직 점점 재미있어질 겁니다. 경제는 무슨 뜻이라고 배웠죠? 뭐가 있지?
경제가
누미스마가 무슨 뜻인지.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laughs>
아십니까?
민생. 예. 그 얘기를 조금 이따 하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누군지 알죠?
네, 당연히.
예. 예, 차현진 이사인데.
저는 안전경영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승리 조사역이라고 합니다.
저는 IT 전략 운영부에서 일하고 있는 이라희 조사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신입 직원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예금보험공사에 들어와서 좀 일하는데 어렵다 하는 분야는 없었을까 혹시?
금융 지식 이런 분야가 전문적인 언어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어학사전도 찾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한 40년 전에 직장 들어왔을 때 선배들이 쓰는 말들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젊은 세대들이 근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우리가 쓰는 각종 용어들의 어원, 왜 그럴까를 따지는 거. 우리가 생각을 언어로 생각을 하잖아.
네.
단어가 없으면 개념이 없는 거지. 오늘 그 금융과 관련된 개념하고 출발점을 생각해 보면서 그래야지 또 우리가 업무를 더 잘하잖아.
네.
그렇죠? 몇 년 전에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영화인데 이 컨택트라는 게 있었는데 혹시 봤어요?
5년 정도 전에 봤습니다.
그렇구나. 또 안 봤어요?
저는 안 봤어요.
그 영화를 봤으면 알겠지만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표현이 있었어요. 같이 읽어볼까? 여기 밑에? 언어는 문화의 초석이자 사람을 묶어주는 끈이며 모든 분쟁의 첫 무기다. 저 외계인이 우리를 공격하러 왔을까? 말이 안 통하는데 뭐 이러면서 가까워지는 이야기인데 저는 이 정신에 입각해서 금융 단어에 섞여 있는 생각, 의미 뭐 그런 걸 따져보자고 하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 경제. 경제는 무슨 뜻이라고 배웠죠?
경제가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보통 경세재민.
아, 맞아요.
경세재민의 줄임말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설명하는데 저는 조금 불만 내지는 아쉬움이 있어요. 옛날에는 경제가 경세재민의 약자이기는 하지만 지금 영어로 의미하는 이코노미라는 말로는 쓰지 않았어요. 세상을 다스리는, 오히려 govern, 관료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뜻으로 조선 왕조실록이나 이런 데 보면 경제는 그런 뜻으로 썼고 이코노미라는 뜻에 해당하는 말은 뭐가 있지?
균형?
그게 아니고 그 어느 정부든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는데 뭐가 중요하다, 뭐
민식. 민생.
민생.
아, 네.
예. 민생이란 말을 썼고 경제란 말을 잘 안 썼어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뜻으로 민생이라는 단어를 썼고 중국은
먹고 사는 것.
한자. <laughs> 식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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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 쓰는 거, 경제라는 뜻으로 식화라는 말을 썼었고, 일본에서는 서양을 쫓아가야 되잖아 해서 일본 사람들이 개화기 때 이코노미라는 말을 자기네 말로 바꿔 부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가법 내지는 가정이라는 말을 썼는데, 오케이. 그래서 이코노미는 이코노미인데 그걸 학문으로 연구하는 거를 경제학.
경제학. 네.
경제학은 그러면 어떻게 번역할 거냐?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엔푸라는 선각자는 그거를 부학, 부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왕치차오라는 사람은 자본을 키우는 학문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고, 근데 좀 아쉬움이 있는 번역이에요. 부를 늘리거나 자본을 키우거나 하는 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일입니다. 확실히 중국 사람은 개인을 강조하고 일본 사람들은 그 경제학이라고 하자. 일본에서 시작된 말이고, 중국의 개념들은 미시경제학에 가깝다면 일본은 처음부터 거시경제학이야. 그러니까 중국은 굉장히 마이크로하고 한국은 그 중간쯤 되고 일본은 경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뜻으로 썼으니까 중요한 것은 같은 단어를 놓고 어느 나라 말이 살아남느냐, 결국은 국력의 싸움이야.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한글날 한글만 지킬 생각하지 말고 한국의 국력을 키운 걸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는 날이 한글날이다. 굉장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주제.
<laughs> 돈입니다.
뭐? 돈. 돈을 중국에서는 전폐라고 불렀고, 전은 구리돈이고 폐는 지폐, 비단폐자거든.
전폐.
종이돈. 일본에서는 화폐라고 썼었고, 그리스에서는 노미스마라고 불렀고, 로마에서는 이 둘 중에서 영어의 머니에 가까운 말은 뭐죠?
모네타. 모네타.
모네타.
오, 모네타?
그치? 머니가 이 모네타에서 나왔는데, 고대 로마의 건국 신화에 따르면 로마를 지켜주는 수호신인 모네타 여신 신전 앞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장이 섰었다. 거기서 물건을 사고 팔 때 쓰는 쇠쪼가리가 모네타라고 불렀고 그게 머니가 됐다. 그리스 문명에서는 노미스마라고 불렀어요. 노미스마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아십니까?
<laughs> 모르지? 그리스 말, 그지? 예. 노미스마는 의외로 신기한 뜻을 갖고 있어요. 법. 왜 돈을 법이라고 불렀을까?
다 돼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그리스 사람들은 돈은 국가의 명령에 의해서 우리가 강제로 쓰는 거다. 그리스 사람은 이때부터도 법정화폐 개념이 있었어요. 로마는 무슨 소리야. 서로가 필요한 물건을 교환하기 위해서 시장에서 거래할 때 만든 거지. 로마의 모네타라는 거에는 시장주의적인 생각이 들어있고 그리스의 모니타라는 말에서는 국가주의가 들어가 있어요. 2000년 전에 화폐의 근원이 국가냐 시장이냐를 두고 그리스와 로마 붙어있던 나라지만 생각이 완전히 달랐다. 굉장히 재밌는 얘기잖아요. 우리나라는 뭐라고 불러? 머니를?
돈.
돈.
네, 돈.
돈. 돈은 왜 돈이라고 불러?
돌고 돌아서.
맞아. 진짜 돌고 도니까.
맞아요.
근데 중국에서 말하는 전폐나 일본에서 말하는 화폐나 한국의 돈하고 세계를 비교해보면 저는 가장 고차원적인 말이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중국은 굉장히 물질적이야. 일본도 마찬가지야. 화폐가 그런 뜻인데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돈이요.
돈. 돈은 돌고 돌아야 돼. 만약에 한 군데 고여 있으면 퇴비처럼 썩어. 화폐는 한 사람이 독점하면 안 되고 골고루 잘 돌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선시대 때 돈을 만들던 전환국이라는, 전은 펼친다, 발행한다는 뜻이고 환은 아까 얘기한 대로 돌고 돈다, 펼쳐서 쫙 잘 돌게 하는 일을 하는 데가 전환국. 굉장히 철학적이잖아. 근데 1886년에 우리나라가 최초로 가운데가 꽉 막혀 있는 이런 돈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걸 만들고 일본 사람이 옌이라고 부른 거야. 동그랗다. 우리도 서양처럼 가운데가 막혀 있는 돈을 만든다. 그래서 나온 게 옌이고 중국의 위안이야. 중국하고 일본은 확실히 물질지향적이야. 동전의 모양 갖고 화폐 단위를 정했는데 한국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서양식으로 만들었지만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부를 거야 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자라고?
환이요.
근데 뭐라고 돼 있어?
원이요.
이걸로 봤을 때는 조선시대 때는 이 글자를 뭐라고 읽었어?
원이랑.
원. 이게 환으로 읽는 게 맞아? 원으로 읽는 게 맞아? 지금도 논란이 되고 있어요.
이건 러시아의 영향으로 만들었던 최초의 은화인데 여기도 반, 근데 여기 뭐냐면 half won, 영어로 half won으로 돼 있어.
환.
환이 아니고 이때는 원으로 읽었었다. 이게 1909년에 우리나라 최초로 찍은 지폐에도 10
원.
아, 옛날에는 이 글자를 원으로 읽었었구나. 그래서 이게 전환국이 아니고 전원국으로 읽는 게 맞겠다 하는 게 저의 생각인데, 이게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1945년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나온 최초의 돈인데 이때도 100원에 한자로는 환이야.
네.
그러면 아, 이승만 대통령 최초의 건국했을 때도 이건 분명히 환이 아니고 그때는 원으로 읽었었다. 그러다가 53년에 이르니까 이 글자를
환, 오.
환.
환으로 읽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환으로 부른 거는 아마도 1950년대 초쯤 돼서 우리의 그 습관이 바뀌었다. 돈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못한 이야기가 있어서 1분만 서양돈, 동양돈의 차이를 알아보자고. 점점 재밌어질 겁니다. 엽전은 가운데가 무슨 모양으로? 동북아의 동양의 그런 사상. 그 얘기를 조금 이따 하자고요.